다른 기기를 충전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점등이 되고요. 배터리를 충전 중일 때는 아래에서 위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출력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까지도 같이 보여줘요. 제품의 디자인을 한번 보면 맥북의 스페이스 그레이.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제가 오늘 좀 특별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일반적인 보조 배터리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건 대용량 그리고 고성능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좀 일반적인 제품이랑은 좀 차별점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쿡테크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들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다 이만 밀리암페어 이상 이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뭐 패드류, 거기에다가 나아가서는 노트북까지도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박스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만 밀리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출력도 최대 백오십 와트까지 지원을 해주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씨투씨 케이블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보이고요. 구성품은 뭐 이렇게 두 가지인데 굉장히 좀 단촐하죠. 제품의 디자인을 한번 보면 맥북의 스페이스 그레이 그런 색상이 좀 떠오르는 그런 컬러인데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만듦새가 좀 괜찮다, 좀 견고하다 이런 걸 알 수가 있고요. 후면을 보면 격자 무늬로 마감이 되어 있죠. 덕분에 테이블 같은 데 올려놨을 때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런 미끄럼 방지 역할도 해줍니다. 뭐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전면에 작은 엘이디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 배터리 잔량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생각하려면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통 있죠. 그것보다 약간 가벼운 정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품 상단에는 포트가 있는데 유에스비 C 타입 두 개, A 타입 한 개로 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파란색 포트는 입출력을 모두 다 지원을 하는데 이 배터리를 충전할 때는 반드시 이 포트를 이용해야 돼요. 각 포트별로 최대 백이십, 삼십삼, 삼십삼 와트를 지원을 해주고요. 이 배터리 같은 경우 입력 속도는 최대 구십 와트까지 지원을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백 와트 피디 충전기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실제 입력값은 한 칠십 와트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속도는 충분하다고 느껴졌고 실제로 배터리 완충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방금 제품보다는 조금 더 큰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짜리 배터리인데요. 이건 최대 이백십 와트까지 출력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구성품으로 파우치랑 케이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제품은 전체적으로 블랙과 그레이 컬러로 투톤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면 부분은 반투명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런 저 같은 테크충들을 좀 자극하는 그런 감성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작은 디스플레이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건 일 점 오사 인치 티에프티 디스플레이입니다. 여기서 배터리 잔량과 출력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뭔가 일반 보조 배터리보다는 완성도나 마감이 훨씬 더 좋았고 거기에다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었다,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한번 재봤는데요. 무게는 약 육백삼십 그램 정도 나왔어요. 아무래도 고용량 배터리다 보니까 확실히 좀 묵직한 편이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말도 안 되게 무겁진 않습니다.
그냥 오백 밀리리터 생수보다 좀 더 무거운 그런 느낌? 상단을 보면 포트도 위치해 있는데 여기에는 C타입 두 개, A타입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참고로 좀 다른 점은 이 C타입 두 개가 입출력이 모두 다 가능한 포트예요. 그래서 어느 곳에 꽂아도 이 배터리를 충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일 번 포트가 최대 백사십 와트, 그 아래에 있는 이 번 포트가 육십 와트, 마지막으로 A 포트가 최대 삼십 와트의 출력을 지원합니다. 이제 디스플레이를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표시가 되는데요. 우선 배터리 잔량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용 가능 시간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출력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까지도 같이 보여줘요. 배터리 잔량 같은 경우는 소수점까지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뭐 total input, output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포트별로도 현재 어느 정도 출력이 되고 있는지까지도 표시를 해줍니다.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그래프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다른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냥 엘이디 등 같은 걸로만 표시가 되잖아요. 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만 표시가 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다 보니까 아, 저는 좀 아무래도 테크충으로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버튼 아래쪽을 보면 두 줄로 라인이 있는데요. 이게 다른 기기를 충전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점등이 되고요. 배터리를 충전 중일 때는 아래에서 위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화면이 꺼지면 이 라인도 약간 디밍이 되면서 어두워지는 그런 효과까지도 있어요. 아, 이런 디테일 상당히 좀 매력적이더라고요. 참고로 이 두 제품 모두 기내 휴대도 가능하고요. 장시간 비행기를 타고 갈 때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시잖아요. 그럴 때 뭐 배터리 걱정 없이 충전도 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물론 비행기 안에서 코드를 꽂을 수 있는 곳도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여러 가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야 될 때, 그럴 때는 좀 유용하겠다 싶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안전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특히나 이런 고용량 배터리들은 문제가 생기면 폭발을 해서 화재가 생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이런 안전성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뭘로 확인을 해야 되냐? 바로 케이씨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요즘에는 중국발 직구가 정말 유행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직구 제품 중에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이런 인증을 못 받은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들의 경우 모두 다 정식 수입 제품이고요. 케이씨 인증 마크까지도 당연히 받은 제품들입니다. 여기에 무상 보증기간도 십팔 개월 동안 제공해 준다고 하고요. 뭐 저렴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기왕이면 이렇게 좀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제품, 이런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맥북 에어를 일 번 포트 단일로 충전해본 결과 약 육십칠 와트 정도가 나왔고요. 아이패드의 경우 삼십사에서 오 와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번 포트로 아이패드를 충전해본 결과 약 이십칠 와트 정도의 출력을 보여줬고요. 일 번과 삼 번 포트로 각각 맥북과 아이폰을 충전해본 결과 육십 와트, 칠 점 오 와트 정도의 출력이 나왔습니다. 기기별로 최대 입력 와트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대부분 굉장히 빠르게 충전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뭐 일 번에 노트북, 이 번에는 뭐 태블릿, 삼 번에는 스마트폰을 꽂아서 동시에 충전을 해도 충분히 괜찮은 수준의 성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기기를 가지고 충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뭐 전체적으로 테스트 결과는 굉장히 좀 양호했다. 뭐 발열이 엄청 있거나 뭐 가끔 그런 경우 있죠. 막 고주파 소리 나는 거, 막 삐 이런 소리 나는 거, 그런 소리도 딱히 없었고 뭐 전체적으로 충전 성능은 좀 안정적이었다, 이렇게 좀 느꼈고요. 뭐 밖에 나가서 이제 맥북이랑 이런 아이패드, 아이폰 같은 거 충전할 때 막상 써보니까 어, 배터리 걱정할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부피가 그렇게 엄청 부담스러운 수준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외근이 잦은 회사원분들, 그리고 뭐 학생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하나씩 이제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제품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짜리 배터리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 번 포트 단일로 맥북을 충전했을 때는 칠십이 와트 정도의 출력이 나왔고요. 그리고 동시에 충전할 경우, 그러니까 일 번에는 맥북, 뭐 이 번에는 아이패드 이렇게 동시에 충전할 때는 일 번에서는 칠십이 와트 정도, 이 번에서는 삼십육 와트 정도의 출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세 개를 동시에 사용했을 때는 일 번이 칠십이 와트, 이 번이 삼십육 와트, 마지막으로 삼 번이 칠 와트 정도의 출력을 지원해줬어요. 아무래도 최대 출력이 이백십 와트로 굉장히 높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출력은 충분한 편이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일 번 포트에는 맥북 에어, 그리고 이 번 포트에는 아이패드 프로, 거기에 삼 번 포트는 제가 쓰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했는데 저는 딱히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굉장히 좀 충분하다? 뭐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아마 웬만한 분들은 이거 가지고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드실 것 같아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용량이 좀 그래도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무게적인 면에서는 좀 묵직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보다는 좀 특정 장소에서 두고 사용하기 좋은 제품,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장기간 해외여행을 갔을 때 뭐 숙소에 두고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캠핑장 갔을 때 하나 가지고 가면 정말 사랑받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특히나 아웃도어용으로 사용하면 굉장히 요긴한 제품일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케이씨 인증 마크도 받은 정식 수입 제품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다른 건 다 마음에 들었는데 가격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어요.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짜리는 현재 십이만 원대, 이만 밀리암페어짜리는 칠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실 해외 직구 배터리와 비교를 해보면은 상대적으로 좀 비싼 금액이긴 해요. 그래도 저는 이런 고용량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보다 좀 검증이 되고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괜찮은 보조 배터리 찾으신다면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쿡테크에서 나온 보조 배터리 이렇게 두 녀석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뭐 아주 저렴한 제품은 아니지만 나름 충분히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한 것도 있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